안녕하세요, 래블입니다. 제네시스 브랜드의 시작을 알렸던 G eighty가 삼 세대로 넘어오면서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후륜구동을 갖출 수 있는 완벽한 비율과 역동적인 우아함을 자랑하는 외관과 함께 시대적인 변화를 반영하면서 개인의 공간과 첨단 사양을 가는 새로운 균형을 제시하는 All New G 팔십은 가솔린 이 점 오, 삼 점 오 엔진과 이 점 이 디젤 엔진으로 출시되며 가솔린 이 점 오 터보의 가격은 오천이백사십칠만 원부터이며 삼 점 오 가솔린 터보는 오천구백칠만 원, 디젤 이 점 이 모델은 오천사백구십칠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삼 세대로 완전히 바뀌면서 성능과 디자인 등 제네시스가 추구하는 가치의 원형을 재정립했습니다. 지난 이 세대에 비해 백이십오 킬로그램이나 가벼워진 G 팔십은 이 점 오, 삼 점 오 가솔린 터보 엔진과 이 점 이 디젤 엔진 등 세 가지 powertrain을 갖추고 사고 위험 예상 시 능동적으로 개입하는 예방 안전 기술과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제네시스 카페이 등 최첨단 인포테인먼트 기능이 들어가 있으며 역동적인 우아함을 담은 외관 디자인이 인상적입니다. 특히 전면부는 제네시스의 대형 crest grille이 웅장함을 더해주며 quad lamp에서 시작되어 후면부로 낮게 이어지는 parabolic line이 클래식카에서 찾아볼 수 있는 우아함을 보여주고 이십 인치 신규 휠 볼륨감을 강조하는 athletic powerline이 역동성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후면부는 quad lamp와 말굽 형태로 둥글게 음각 처리를 한 트렁크 표면이 G 팔십의 독창성을 더해주고 있는데 좌우로 길게 뻗은 트렁크 상단의 크롬 장식과 전동 트렁크 버튼은 제네시스 로고를, dual 머플러는 crest grille을 각각 떠올리게 하며 제네시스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실내 디자인은 여백의 미를 바탕으로 개인 공간을 여유롭게 만들면서도 조작계 등의 배치를 최적화하여 운전자가 다양한 기능을 사용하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구성을 해놓았습니다. 대부분의 버튼들은 직관성을 높여놨으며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십사 점 오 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등이 운전자의 시야를 방해하지 않으며 통풍구 역시 운전자가 주행에 집중할 수 있도록 만들었으며 A pillar 두께와 룸미러 테두리 두께를 줄여 개방감을 넓힌 panoramic view를 갖추고 있는 것도 특징입니다. 이외에도 터치 방식의 공조장치와 회전 조작 방식의 전자식 변속 다이얼, 터치 및 필기 방식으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조작할 수 있는 제네시스 통합 컨트롤러를 적용하며 직관성을 높였습니다. 삼 세대 G 팔십의 powertrain은 이 점 오 가솔린 터보는 삼백사 마력 사십삼 점 영 킬로그램 엠의 토크에 십 점 팔 킬로미터 퍼 리터의 복합 연비를 보이고 가솔린 삼 점 오 터보 모델은 삼백팔십 마력 오십사 점 영 킬로그램 점 엠 토크의 복합 연비 점 이를 보이고 있고 이 점 이 디젤은 이백십 마력 사십오 점 영 킬로그램 점 엠 토크에 십사 점 육 킬로미터 퍼 리터의 복합 연비를 보이며 G80에 들어가는 모든 엔진은 씨피에이라는 회전식 진동 흡수 장치가 들어간 토크 컨버터와 수냉식 인터쿨러를 적용했습니다. 씨피에이 토크 컨버터는 엔진이 회전할 때 생기는 진동의 반대 진동을 만들어 엔진 회전 진동을 상쇄시키는 기술로 실내 정숙성을 향상시키는 동시에 연비에 도움을 주며, 수냉식 인터쿨러는 엔진에 유입되는 공기의 온도를 냉각수를 통해 빠르게 냉각시켜 터보차저의 응답성을 높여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에이치디에이 투를 통해 운전을 안전하고 편리하게 만들어주며 지능형 전조등으로 선별적인 상향등 작동으로 운전자 간의 안전도 신경쓰는 기능 등 다양한 사고 위험 상황으로부터 탑승객을 안전하게 보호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제네시스 지브이에이티에 이어 디자인적인 통일감과 브랜드의 정체성을 잡아가고 있는 제네시스의 삼 세대 신형 G80가 더욱 기대됩니다. 이상으로 래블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